삶, 농촌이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잠시 머물러도 좋고 평생을 보내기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애기들도 많고 손님들도 많고 동네에서 활기가 참.
어?
재미가 있으면 변화가 돼요.
농촌에 살며 새로운 꿈을 꾸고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뭐 충분히 시골에서 이제 살아갈 수 있겠다 확신도 들었었고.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행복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감싸는 늦가을의 하루. 오랜만에 마을 분위기가 들떠 있습니다.
아이고, 이 어머니. 아이고, 우리 형님 나왔네.
올 한 해 동안 주민들이 함께했던 추억을 고스란히 담아낸 사진 전시회입니다. 저마다 아는 얼굴 찾아내는 재미에 푹 빠졌네요.
여기 내 할머니 사진이야. 여기 있어, 여기. 세상에 빨래 좀 봐. 그냥 그거. 이렇게 다 털고서 아주 싹 치웠어. 아이고, 아, 나중으로 빨래를.
좀 멀리 멀리 떨어지세요. 같이 모이면 안 되는데 조금 떨어지세요. 노래도 못하게 하네. 오늘 노래 준비했는데.
우리가 손님을 위해서 하는 축제가 아니고 우리 주민을 위한 축제니까 주민만 나와도 축제는 되는 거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년 이맘땐 한자리에 모여서 왁자지껄 마을 축제를 열었지만 올해는 작은 전시회로 대신합니다.
예, 아이고 오늘 이 비대면 축제인데 이렇게 또 어, 연락도 안 했는데 어떻게 소문 듣고 오셨는지 그래요.
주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점심 식사 도시락을 가지고 집에 가셔서 맛있게 드시고 나오셔서 다시 전시 관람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들 것도 다 챙기고 그래요.
함께 모여 먹던 국수 대신 각자 집으로 가져갈 도시락도 챙깁니다.
이건 하나씩 그냥 갖고 가시는
네.
성함이 민경미.
많어? 집에 가서 먹으려, 집에 가서. 맛있겠지. 군수 양반도 보시고 다 동네 사람 보고 그거 좋지요.
동네 사람도 보고.
저도 좋고 주민들도 좋아하시고 그러니까 어, 저는 진짜 행복합니다. <laughs>
농촌 살리기 우수마을로 선정되기도 한 중리마을은 오랫동안 살기 좋은 생활 여건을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손수 만든 아기자기한 문패가 마을을 한층 밝게 만드는가 하면 현지 주민과 외지인이 경계를 두지 않고 머물다 갈 수 있는 환경을 곳곳에 마련해 두었습니다.
예, 이쁘죠? 잘했는데 이제 선전을 더 해야지. <laughs> 우리가 사무실은 꽃 심어놓고 만들고 꽃 저런 거 심고 이장님이 그렇게 또 잘해. 우리 이장님이.
약 구 년 전부터 시작된 중리마을의 변신. 그 중심엔 김웅회 이장님이 있답니다.
이거 이거 보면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보지 마. 이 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보지 마. 찍지 마.
산만한 아이들의 관심도 한 번에 집중시키며 재미있는 설명을 이어나가는데요.
그러니까 했으니까
작년 한 해 이 마을을 다녀간 관광객만 해도 사천 명이 넘습니다.
우는 거예요. 우니까 할머니가 외부에서 생활하다가 고향에 와보니까 내가 옛날에 숨바꼭질 했던 골목이 풀만 수북한 거야. 그래서 다시 이제 어, 이 골목을 만들어 보자. 지금 아이들도 좋아하겠지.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놨어요. 여기서 저 호랑이를 보고 호랑이 눈을 쳐다보고 호랑이가 나를 쳐다보면서 계속
오, 쟤 봐라. 오, 오, 나 본다, 나 본다. 오, 오, 야, 자세가 바뀌었어. 자세가 바뀌었어, 완전히.
오늘은 손님들 중에는 멀리 문경에서 귀촌 생활을 시작한 가족도 있는데요. 마을 곳곳에 담겨있는 이야기에 유난히도 관심을 보입니다.
저희도 귀촌에서 살고 있지만 이렇게 활동적이고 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되게 부럽네요, 좀 동네가.
마을 분들도 너무 협조가 잘 되시고 이장님도 용기가 <laughs> 너무 대단하세요. 사실 너무 어렵거든요. 시골에서 타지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그 시골에 적응해서 사는 것도 힘든데 어떤 발언권도 갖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조용히 그냥 <laughs> 저희끼리 지내는 편인데 저희 이장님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마을엔 볼거리만 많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소시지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죠.
탱탱해지고 이거 살짝 내비두면 여기서 여기서 지가 막 구부러져 가지고 나가니까 어, 그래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매일 삼백육십오 일 동안 사람들 즐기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체험이 뭘까? 이래 해가지고, 아, 옛날에 내가 독일에서 그 먹던 소시지 맛, 그걸 기억해가지고, 어, 그걸 재현해낸 겁니다, 이게.
색소나 첨가물을 거의 넣지 않은 건강한 소시지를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다고 하니 고사리 손들의 움직임이 이렇게 야무질 수가 없습니다.
돌려보니까 힘도 들긴 하는데 재밌었어요. 엄마가 만들어주시는 것보다 제가 만드는 게 더 좋았어요.
이 청평 지역에서 이런 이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콘텐츠가 있다는 게 지역 발전을 위해서도 참 좋은 그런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좋은 이런 콘텐츠를 시골에서 많이 개발하면 도시에서도 당연히 찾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고맙습니다.
실제로 주말이면 사람들 맞이하고 배웅하느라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릅니다.
네. 매주가 이거 매일같이, 매일같이. 뭐 진짜 재밌는데, 재밌는데.
타지에서 생활하던 이장님이 십 년 전 다시 고향에 돌아왔을 땐 막막했다고 합니다. 마을 가구 대부분이 빈집이었고 폐가로 방치된 집도 수두룩했습니다. 환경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토박이 주민들을 설득하는 게 관건이었죠.
아유, 내가 나이가 팔십 넘었는데 뭐 이거 뭐 몇 년에 산다고 그냥 이대로 그냥 살다 가지 뭐. 아니, 그래도 하루를 살다 가셔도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사는 게 얼마나 좋냐고. 회의합시다 하면 회의하고, 사인합시다 하면 사인하고, 사진 찍읍시다 하면 사진 찍고, 그렇게 도와주면은 그것을 그 자료를 가지고 제가 공모사업을 해서 나라에서 돈을 따다가 우리 마을을 잘 만들겠다고. 그럼 그건 내가 하지 뭐. 뭐. 그래서 다 이제
그때부터 이장님은 정부나 지자체로 각종 지원 사업을 발벗고 찾아 나섰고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십칠억에 가까운 지원금을 따내 차근차근 마을을 변모시켜 나갔습니다. 마을 정비를 먼저 한 이유가 있었다는데요.
지금 이제 귀농인의 집에 사시는 분, 어, 우리 마을에 이제 정착을 완전히 하실 분, 이분 집에 한번 가보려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새로운 이웃을 맞이하기 위해서였죠. 폐가와 빈집을 철거한 자리엔 귀농인의 집을 지었습니다. 일 년 정도 먼저 살아본 다음 귀농에 대한 확신이 들 때 정착하라는 뜻인데요. 지금까지 열아홉 명의 예비 농부들이 거쳐갔습니다. 지금 귀농인의 집 이 호엔 젊은 부부가 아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먼저 귀농한 동생이 누나 내외를 이곳에 초대했다고 합니다.
한국 농산물을 생산, 가공해서 해외 수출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 혼자 할 수가 없잖아요. 아무 연고도 없는데. 그래서 가장 가까운 이제 누나랑 매형을 와서 좀 도와주세요라고 에스오에스 친 거죠. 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저렴하게 살아야 되니까 귀농의 집이 있는 곳을 선택하게 되고 그게 어디냐 하니까 중리가 된 거죠. 중리에 살다 보니까 이제 마음에 든 거죠.
귀농인의 집은 일정 기간 동안만 임대해서 살아보는 말하자면 임시 주거 공간입니다. 일 호 집에서 지난 일 년 동안 살았던 전광수 씨는 텃밭 농사도 지어보고 은퇴 후 삶에 대한 계획도 세워보았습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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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가 보기에는 이게 텃밭이 아니고 풀밭이지 뭐. <laughs> 아 이거 뭐 이거 뭐 아니 양배추인데
갈 길은 아직 멀지만 그래도 이곳에 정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이 초보 농사꾼은 또 이렇게 실패를 보고 그래야 되는 거지. 가르쳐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이건.
마을에 남는 땅을 새로 매입하고 집도 다시 지었습니다. 콘크리트 대신 목조 주택을 원했던 전광수 씨는 산림청 교육원에 다니며 공부를 하고 직접 설계와 건축에도 참여했다는데요.
여기가 저희 집인데요. 제 보면 일반 아파트나 거의 뭐 대동소이합니다. 이제 방은 이게 이제 우리 이게 큰 방으로 주로 쓸 거고, 이거는 서재로 주로 쓸 예정입니다.
도시에서였다면 이 가격에 이런 집을 짓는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겠죠. 이 마을에서라면 텃세 없이 부부가 행복한 노후 설계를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다는데요.
입주는 불과 뭐 열흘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 제 와이프도 제 아내도 같이 내려오면 보다 더 부부 중심적인 생활, 작지만 확실한 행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시골에서 땅을 구하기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우선 땅을 사는 데부터 이장님이 그 뭐 적극적으로 해주셨고, 어느 날 한 번은 제가 강의를 갔다가 하고 오니까 아, 이장님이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이장님 왜 여기 계시냐 그러니까 뭐 저희 그 밭을 채울 그 흙을 봤는데 흙이 몇 차 오는지 그걸 갖다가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집 만드는데 이장님 지분이 한 오십 퍼센트나 됐다 그럴까요? 뭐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어디 잘 찍고 계신가요?
어? 우리 마지막 멘트까지 멘트로 이장님 이야기로 딱 마무리해 지었는데 <laughs> 그때 딱 나타나신 거예요. 딱 그, 어?
그걸 갖다가 어떻게 이 마을에 편하게 정착할 수 하실까? 이거 항상 제 생각은 그거예요. 앞으로도 끝이 없어요, 이건.
마을이 변하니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더. 앞에 접.
부족했던 문화생활도 누릴 수 있게 됐죠.
앞으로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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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더 조금 올라가서.
주민들은 요가 교실로 인해 문화 혜택을 얻고 강사는 재능을 살려 경제활동도 할 수 있으니 누이 좋고 매부 좋고입니다.
그렇죠. 잘했어요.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같은 입장, 같은 동지애로 나 살았더니 이래. 아, 선생님 나 힘들어요. 아, 나도 그때 힘들었어. 그래서 서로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자, 뒤.
중리로 시집와 삼십칠 년째 살고 있는 금손 씨는 요즘처럼 즐거운 시절이 없었다고 합니다.
저는 됐는데.
그지?
네,
네.
저는 비만해가지고 몸이 다 굳은 상태예요. 밭에서만 판만 내고 막 일만 하니까. 근데 여기 오고는 그냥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집에서 농사만 짓다가 이런 것도 배울 수 있고 많이 이렇게 마을을 이렇게 다시 개간하시면서 회관도 다시 짓고 소세지도 생기고 또 뭐 별게 다 체험을 해요. 그러니까 뭐 노래교실도 생기고 막 너무 좋아요.
동해에 번쩍 서해에 번쩍 어김없이 이장님이 또 보이시네요.
이렇게 벌어지자.
주민들의 일상을 기록하는 것도 중요한 일과 중 하나랍니다.
뭐예요?
음, 그거 올리는 거예요. 오늘 요가 수업한 거 그거 올리고 있어요. 주로 우리 마을에서 일어나는 마을 사업이라든가 마을에서 있었던 행사, 무슨 교육
티비 올린 거 보여주세요.
말 그대로 주민들의 찐 일꾼이죠.
올린 거.
어, 여기 할머니 오빠. 언제 그 샌드위치 맛있었는데. 샌드위치 그거, 그거 맛있었는데.
샌드위치.
응, 네.
이런 거 하는 게 재미요. 동네 일하고 이러는 거죠. 재미요. 재미로 하니까 힘 안, 안 들죠. 뭐 힘들다고 생각하면 아예 하지 말아야지. 우리 마을의 아카이브 아닙니까, 이게. 앞으로 이제 자료를 계속 만들고 남겨서 백 년 후에 가면 지금 우리가 해온, 해놓은 게 진짜 훌륭한 역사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런 건 내가 또 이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십 년 전 사십여 명뿐이던 주민 수도 백오십 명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작네 이거.
앞으로도 마을의 문은 누구에게나 활짝 열어놓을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여기에 안주하면은 이 마을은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전 세계인이 저희 마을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제 꿈인데, 계속해서 콘텐츠를 개발하고 우리 마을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싫증을 느끼지 않게끔 새로운 것을 자꾸 접목시키는 거, 그날을 생각하면서 그 꿈을 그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구 년 동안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주민들의 경제활동과 문화생활 여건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온 덕분에 중리마을은 사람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농촌 인구는 줄어들고 있지만 중리마을처럼 최근 인구가 증가하는 마을의 비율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마을들은 경제활동의 기회가 보장되어 있고 주거 환경이 잘 정비되어 있는 등 공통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백